안녕하세요. 농사도정보다입니다. 오늘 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일입니다. 여기 사장님 보시다시피 중간에 파이프가 없습니다. 중간에 파이프없이 농사 짓는 방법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요 줄을 있죠. 까만 줄을 돌려놨죠. 이렇게 전체적으로 빽 돌려놨습니다. 요렇게 수형을 키우는 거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. 여기도 생산량은 적진 않더라고요. 여기 사람도 농사가 많다 보니까 한, 한 칠, 팔천 평 되는 것 같아요. 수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또 파이프를 안 꽂고요. 중간에 또 이렇게 좀 낮게 키우고 싶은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이 보시면은 조금 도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올려드립니다. 품종은 뭐라고 얘기 못합니다. 품종을 얘기하니까 농민분들이 자꾸 품종을 따라 심던데요. 그 잘못 따라 심으면은 농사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요거는 뺀질이 계열의 복숭아고요. 여기 사람 좀 많이 바빠가지고요. 작년에 하고 나무 관리를 좀 못했습니다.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고구마 보이소. 작년에 많이 바빠가지고 나무 관리 좀 잘 못했습니다. 전체 끈으로 다 이렇게 해놨죠. 원래 나무 상태가 좀 이거보다 훨씬 좋았거든요. 좋았는데 작년에 일이 있어가지고 많이 바빠가 관리를 못했어요. 그래도 뭐 요런 식으로 한다 하는 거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작년에 일이 바빠가지고 작년에 풀들이 뭐 나무에 올라가지 막 타고 올라갔습니다. 파이프를 안 꽂고 농사 짓고 싶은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 조금 도움 될 수도 있을 겁니다. 이 끈은 예전에 보면은 우리가 티비선 같은 게 있죠. 그거하고 비슷합니다. 이게. 저도 이거 끈을 뭐 어디 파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제가 볼 때는 사실은 뭐 요런 데 등면 같은 데 하고, 등면 같은 데 하고 특히 가지를 좀 두으면은 일소 피해는 나중에 들어올 것 같아요.
파이프 안 꽂고 요렇게 뭐 하실 분들은, 파이프 안 꽂고 농사 지을 분들은 조금은 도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주지는 뭐 기본 한 네 개, 네 개는 기본 되는 것 같아요. 다섯 개 되는 것도 있고요. 요런 나무 주지가 거의 한 다섯 개 정도 되네요. 요렇게 하락하는 건 아니고요. 파이프 없이 농사 짓는 분들은 요런 방법이 있다 하는 걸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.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과일도 뭐 거의 리프트 없이 다 딸 것 같아요. 거의 웬간하면 손으로 다 자랍니다. 좀 높은데도요. 서서 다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서서 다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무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. 고랑 간격은 육 미터, 이 고랑은 육 미터 되는 것 같고요. 나무 간격은 하나, 둘, 셋, 넷, 한 육 미터, 오 미터 심으면 되겠네요.